엔더 드래곤을 잡는 그 여정을 떠나고 싶은데. 좋았어. 여기서 제 2막을 곡괭이에 머리 찔려본 적 없지. 내가 이제부터 알려줄게, 어떤 기분인지. 아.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 세계 생활. 돌곡괭이였으면 이겼어요. 내가 질 수가 없는 싸움이었는데. 아니, 파워레인저도 변신할 때는 기다려주는데 얘는 왜 이렇게 안 기다려줘? 아니, 프리큐어도 변신할 때는 안 때려요, 여러분. 부자 되기 쉬운걸. 야래 야래. 일단 이런 돈이 있으면 일단 금발로 염색을 하고 태닝을 한 다음에 여자들을 꼬실 거야. 같은 거 이렇게 땅 파다가 뭐 코어 드릴 같은 거 안 나오나? 나 철은 좀 캤는데 첫판 그래도 첫날 밤부터. 아니, 뭐 이렇게 잘 움직여? 페이커야? 이게 난이도가 어려움이거든요. 난이도가 어려움이라서 몬스터가 나오면은 굉장히 위험해집니다. 포켓몬스터의 그 뭐야, 몬스터볼 없이, 포켓몬 없이 약간 그 부시를 돌아다니는 느낌으로다가 난 내 안락한 my house를 만들 거야. 오, 뭐야? 오, 멋있어. 어이, 좀비쿤. 너그 집엔 이런 거 없지? 너그 집엔 이런 거 없지? 아유, 다이아몬드. 그래도 금방 나와서 행복해요. 가뜩이나 여기는 또 보면은 물이 또 더럽게 많아요. 물이. 물만 더럽게 많아. 아이고. 아, 이거 문의 호흡이 안 되네. 아, 예, 어이구, 이거. 푸하. 뭐야, 여기 낭떠러진가? 뭐야, 이거. 제갈량의 팔괘진을 여기서 보여주네, 여러분들에게. 좀 감동스럽네요. 약간 두근두근한 그 위대한 항로. 횃불의 호흡. 아이고, 데미지 받는다. 아니. 아, 잠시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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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. 야, 글로 가봐. 야, 글로 가봐. 좀비 일로 와봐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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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메로요. 어이, 오마이. 야메로. 야메로. 뭐야, 이거.
아니, 횃불 어디 갔어? 지금만큼은 저에 대한 그 공갈과 협박을 멈춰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굉장히 갈 길이 멀어가지고요. 지금 여러분들을 상대할 여유가 없어요, 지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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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어. 하하, 좆됐군.
날쌔게 달려가요 해토리.